자유 자본의 성공을 향한 성과를 앞으로도 보여주시길 기대합니다. 공장도 지대보다 발전할 수 있도록 기대하며 어, 지난 이천십이 년 경영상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사측은 구조조정 대신 인력 유지를 선택했고 노조도 임금 동결 및 생산성 향상으로 화답하였습니다. 르노삼성 부산 공장은 글로벌 르노 닛산의 전체 사십 개 이상 공장 중 최고 수준의 공장으로 도약했고 이를 토대로 닛산 로그 생산 물품을 유치할 수 있, 있었다는 점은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저는 르노삼성이 지금까지 보여주었던 성과를 앞으로도 보여주시길 기대합니다.